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인공지능 테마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경영권 분쟁 관련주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는데요. 예림당과 대명소노그룹 간의 지분 확보 경쟁이 격화될 전망에 예림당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한미사이언스도 오너 일가의 지분 경쟁 돌입 소식에 25.5% 급등했고요. 티웨이홀딩스도 22% 급등했습니다. 반면 최근 경영권 분쟁으로 엄청나게 급등했던 고려아연은 유상증자 발표 소식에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고려아연이 50만원에서 움직이다가 154만원까지 갔는데요. 결국 오늘 유상증자 발표 소식에 하한가를 갔습니다. 많이 올라가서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었는데 좀 더 가고 빠질지 그냥 빠질지 미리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분봉 보면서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30분봉 보면 어제 종가가 전고점 위에서 형성이 됐는데 오늘 시초가가 마이너스 출발해서 직전 고점을 다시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트랩 쌍봉을 형성하면서 급락이 나왔는데요. 유상증자 소식이 나오면서 하한가로 직행했습니다. 많이 올라간 주식이 중기 분봉상 트랩 쌍봉 만들면 조심해야 됩니다. 급락하는 경우가 많죠. 반면에 예림당은 TA항공 경영권 분쟁 본격화 전망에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10월 초에 TA항공 경영권 분쟁으로 급등했다가 첫 상한가 저점 자리까지 내려왔는데요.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뚜렷한 주도 섹터가 없다 보니까 고려 아연발 경영권 분쟁 테마가 계속 단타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단타 대회가 또 열릴 수 있는데 초보자분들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티웨이홀딩스도 오늘 급등하면서 전고점까지 도달했는데요. 전고점 돌파하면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예림당이랑 같이 봐야 되겠고 단타 선수들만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25.5% 장대 양봉인데요. 거래대금도 무려 5,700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오늘 분봉상 아침에 강하게 상승하고 단기 매물 출회가 됐는데 다시 들어올리면서 끝나서 내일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1월 고점에 가까워질수록 저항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승리 확률이 높아지면서 우크라 재건 테마주 강세를 보였는데요. 오늘은 현대에버다임이 20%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현대에버다임이 거래대금 1,600억 터지면서 미니박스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지난 7, 8월 고점 부근에 저항 매물이 있는데요. 급등에 눌림이 나왔다가 한 번 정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죠. 반면에 최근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 선도주로 움직였던 SY스틸텍은 요 상장 초기 사상 최고가 자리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항상 이런 저항에서 추격 매수 조심하고 보유자는 분할 매도 대응해야 되겠죠. 11선과 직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 후 매수세 유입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구글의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이 있었는데요. 구글의 지주회사 알파벳이 시간에 급등을 했고요. 오늘 미국 시장이 끝나고 우리 시간으로 내일 아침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SP소프트가 19.5% 상승했고요. 한글과 컴퓨터가 6%, 폴라리스 오피스 4.88% 상승했습니다. SP소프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생성형 AI가 적용된 코파일럿용 가상 OS를 출시한다고 30일 밝히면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SP소프트가 전저점이자 사상 최저가를 10월 달에 깨고 내려갔는데 오늘 다시 회복하는 장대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지난 2월 상장 이후 상장 초기 급등이 세게 나왔고요. 그 상장 초기 사상 최저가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있었는데 깨졌다가 지금 회복을 한 거죠. 아직 바닥이 확인된 건 아니지만 바닥 가능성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바닥권 천양봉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61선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61선 저항 매물 소화 후 한 차례 상승 가능성이 열려서 이후 흐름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북한의 7차 핵실험 가능성과 관련해 현재 풍계리 핵실험장의 내부 준비가 끝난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방산주, 한일단조, 스페코, 한국항공우주 등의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화장품주 소식입니다. 올해 3분기 중소기업 수출액이 화장품의 미국 수출 확대 등에 힘입어 284억 7천만 달러, 약 39조 원으로 집계됐다는 소식에 화장품 관련주 코스맥스, 코스메카 코리아, 제닉, 실리콘투 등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이처셀이 16.96% 상승했습니다. 조인트스템의 미국 FDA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지정 소식이 재부각되었습니다.
관련 뉴스가 지난 23일에 반영되면서 그날 24% 급등을 했고요. 연속 6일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이 되었고 1년 반 이상 형성된 바닥권 박스 돌파 상승 한 파동이기 때문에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그때 다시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지난밤 미국 시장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3% 상승했는데요. 오늘 SK하이닉스가 보통주 한 주당 300원의 현금 배당 소식 등에 힘입어 2.47% 상승했고요. 한미반도체는 자사주 소각 소식이 나오면서 4% 상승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3음봉이 나오고 21선에서 반등해서 5일선에서 오늘 고가를 형성했는데요. 5일선을 올라타는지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반면 삼성전자는 이틀 세게 오르고 21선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끝났는데 21선 회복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특히 삼성전자는 이번 주 5주 이평선을 회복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7월 이후 하락폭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 중간에 5주 이평선이 저항으로 계속 작용을 했는데요. 5주 이평선을 올라타면 이 급락에 대한 일정 부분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제 급등했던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저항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오늘 하락세가 세게 나타났습니다. 5일선 부근에서 종가를 형성했는데 5일선을 깨면 단기 조정이 세게 나올 수도 있겠죠. 저항에서는 비중 축소로 대응하고 리스크 관리를 하고 이후에 안정되는 모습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저항에서 부딪히고 연속 4음봉인데요. 어제 21선에서 아랫꼬리를 달았죠. 저점 대비 3% 반등이 있었고 오늘 아침 3% 넘게 상승을 했는데 오늘 아침 고점 대비 8% 밀리면서 21선에서 단기 반등세가 나왔지만 하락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장이 안 좋다 보니 저항에서 부딪힐 때 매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단기 하락을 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저항에서 비중 축소, 리스크 관리가 우선인 거죠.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에 근접했다는 소식에 비트코인 관련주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티사이언티픽이 15%, 우리기술투자가 1.8% 상승했습니다. 우리기술투자가 어제 14%에 오늘 아침 8%까지 상승을 했는데 단기 급등에 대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음봉이지만 이 최근 저항 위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는데요.
단기 상승의 힘이 좋아서 눌렸다가도 한 번 정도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다만 지난 3월 고점 근접했을 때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죠. 게임주의 상승세가 약간 나타났는데요. 컴투스가 6% 상승했습니다. 프로스트 펑크 신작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휴마시스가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리튬을 함유한 페그마타이트 광산을 발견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2차 전지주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는데요. 포스코 퓨처엠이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13.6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96% 감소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4.19% 하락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이 월봉 차트상 작년 7월 고점을 찍고 하락 반등, 하락 3파가 나오고 도지 그리고 지난달 양봉으로 월봉의 우위평을 회복하면서 월봉상 단기 바닥 가능성이 커졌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단기 바닥을 만들면서 이 급락에 대한 일정 부분 반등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데요. 21선 저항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실적이 워낙 안 좋게 나오면서 오늘 4% 하락을 했고 일정 부분 눌림이 나왔다가도 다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 매수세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제는 LG화학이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6% 급락을 했는데요. 반면에 LG에너지솔루션은 일봉상 강한 저항에 부딪히고 조정이 나오고 실적이 발표되면서 장중 조정이 있었는데 저점 매수세 유입되는 모습이죠. 오늘도 다시 저항 테스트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은 8월 하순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눌릴 때마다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 확인이 되는 모습이죠. 지난 8월 달에 월봉 단기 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후에 조정 시마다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에코프로 BM이 21선 매물 소화 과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내일 에코프로 BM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실적이 안 좋을 가능성이 높고 실적 발표하면서 한 차례 눌림이 나올 수 있는데 실적 발표하면서 조정을 받다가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실적 발표하면서 주가 움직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경영권 분쟁 관련주 예림당, 한미사이언스, TA홀딩스, 동서, 대명소노시즌 급등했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 DYD, 현대에버다임, 삼부토건, SY, 데모가 상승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주 SP소프트, 비트나인, 엠로, 한글과 컴퓨터, 폴라리스 상승했고요. 방산주, 카티스, 한일단조, 스페코, 한국항공우주 등이 상승했습니다. 특징주로 예림당, 휴마시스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한미사이언스, 현대에버다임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9% 하락하여 2593.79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3,300억 순매도, 기관이 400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0.8% 하락하여 738.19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690억, 기관이 130억 순매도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가 0.96% 상승했고 홍콩 항셍 지수는 1.5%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기아, 네이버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대부분 하락세를 보인 가운데 펄어비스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SK하이닉스, 네이버, 한미반도체, LG에너지솔루션, 강원랜드, 두산에너빌리티, KT, 유한양행, 현대일렉트릭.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고려아연, 삼성전자, 한미반도체, 한국항공우주, 삼성 SDS, 한미사이언스, 신한지주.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사이언스, LG에너지솔루션, NC소프트, 네이버, 하나금융지주, 삼성물산, 유한양행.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유바이오로직스, 동운아나텍, 에코프로, 휴마시스, 파마리서치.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테크윙, 주성엔지니어링, 넥슨게임즈, 실리콘투, 엠로, 코스메카코리아, 휴젤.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테크윙, 올릭스, 에코프로비엠, VT, ABL바이오, 파크시스템스.